청소년과 청년들의 도박 중독이 심각한 것으로
10명 가운데 1명은 도박 중독의 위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도박 자금 마련을 위해 사기나 절도 등 범죄에.
안녕하세요. 단도박한 지 5년 차 된 이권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도박 끊은 지 4년 차 된 회달람입니다.
깊은 수렁에서 빠져나와서 7년차 회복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 김성호라고 합니다. 포카 화투도에도 했고 카지노, 불법 도박장, 경마장, 경륜장 끊지 못하고 끌려오는 세월이 28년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6년 4개월 동안 도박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스포츠 토토를 했고요. 나중에는 이제 카지노에서 도박을 많이 했습니다.
처음 시작한 거는 중학생 때 처음 시작을 했고요. 화투, 고스톱 섰다 이런 것들로 시작을 했었고, 스포츠 토토, 홀덤이라는 카드 게임을 주로 했었습니다.
어머님이 뇌출혈로 돌아가셨어요. 근데 그때 문득 제 눈에 들어온 게 있었어요. 장례식장에 들어왔던 부의금, 돈을 챙겨가지고 도박장으로 갔죠. 이걸 몇 배로 튀겨서 어머니 좀 가시는 길 좀 제대로 좀 보내드리고 싶다. <laughs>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밤을 새워서 그 돈을 다 날리고 빈 털터리가 돼서 장례식장으로 돌아오는데 진짜 죽이고 싶더라고요, 나를. 이게 인간인가? 정말 이럴 수 있는가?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가?
친구의 친구였는데 이제 연락이 안 된 지 한 일주일, 2주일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수소문 끝에 찾아냈었는데 모텔에 그 형광등 그 위에 이제 목을 매달아서 죽은 모습을 보게 됐어요. 이런 친구가 생겨버렸다. 우리 그만하자.
제가 주변에 계속 돈도 빌려서 주변 관계도 좀 많이 안 좋아졌고, 근데 제가 군대에 있는 동안 지금 와이프가 그때 그 당시 제 빚을 갚아줬어요. 그래서 도박을 계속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멈추고 싶었는데 현실적으로 너무 힘든 상황이 계속 발생해서 그때 조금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바닥에 쫙 깔려있는 고지서들이 보였어요. 근데 거기에 뭐 날짜도 써놓고 언뜻 보기에 거기에 누구에게 사정을 하고 누구에게 부탁을 하고 멍하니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왔는데도 저를 볼 생각도 않고 그냥 그것만 보고 그러고 있다가 저를 언뜻 얼굴 보더니 다시 창밖으로 이렇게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.
아내가 나를 사람으로 보기를 포기했구나. 그때야 비로소 절망이라는 게 오더라고요.
확률과 통계를 연구하시는 그런 모임들도 있으세요. 가입하고 거기서 활동도 되게 열심히 해서 이러면은 나는 분명히 이길 수 있겠다. 그때 가진 돈의 거의 대부분 모든 돈을 다 베팅을 했었고, 축구 경기가 낙첨이 되고 이게 문제가 있구나라는 게 느껴져서
제가 상담을 그때 받고 나서 나중에 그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본인도 도박 중독자였다. 지금 회복 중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본인의 도박 이야기들을 막 해주시더라고요. 본인은 어떻게 도박을 했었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지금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다. 그게 저한테 되게 진정성 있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은 도박 중독자가 그렇게 회복하고 같은 중독자들을 돕는 일을 하고 살아간다는 게 제 눈엔 되게 좋은 모습으로 보였습니다.
상담이 굉장히 제게는 힘이 됐고요. 이때 비로소 가족 전체를 보고 내 문제를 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현실에 대한 문제를 생각하고 하는데, 그게 좀 더 저를 탄탄하게 다지는 회복의 길로 가게 하는.
1시간 동안은 그 상담사님께서는 적어도 제 말에 100% 집중해서 얘기를 들어주거든요. 그것만으로도 일단 마음의 위안이 되기도 하고, 치료공동체라고 이제 센터에서 도박 중독자분들께서 오셔서 같이 일주일에 3번씩 같이 뭐 서로 얘기도 하고.
되게 남 탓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 뭐라고 하는 가족들만 원망하고 내가 도박한 걸 다 남 탓으로 돌리고 했는데 상담을 받으면서 제 문제를 조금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제 도박 문제로 인해서 가족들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게 됐고, 도박으로 망가지지 않고 다시 살아가려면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는지 상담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